It's a horrible, horrible thing to watch.
미국발 관세 전쟁과 인플레이션 우려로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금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돈, 그러니까 삼 점 칠오 그램짜리 이런 돌반지 가격도 육십만 원에 달하는데요. 일 년 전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 정도 뛰었습니다. 국제 금값도 마찬가지인데요. 금값 상승 속에 최근 미국 켄터키주의 한 시골 마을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포트녹스입니다. 미 재무부의 금괴 보관소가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 보관된 금은 일억 사천칠백삼십만 온스, 미 정부가 보유한 금의 절반에 달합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금을 가장 많이 가진 나라인데 그 양이 워낙 압도적으로 많다 보니 이곳 포트녹스에 보관된 절반만 해도 세계 이 위 금보유국인 독일보다 많습니다. 현재 시가로는 우리 돈 육백이십조 원에 이릅니다. 미국 조폐국에 따르면 이곳에 보관된 금괴 하나의 크기는 바로 이 상자만 한데요. 세로 십팔 센티미터, 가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요즘 일 킬로그램짜리 골드바 하나 가격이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인 걸 생각하면 이 금괴 하나만 해도 십팔억 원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런 금괴가 삼십오만 개 정도 쌓여 있다는 건데 상상만 해도 엄청나죠. 엄청난 양의 금괴를 보관하려면 일반적인 보안 수준으로는 어림없습니다. 역시나 포트녹스는 특별한 곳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건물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보안이 철저한데요. 일반 경비대 말고도 미 육군이 이곳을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만 명의 병력과 엠원 에이브럼스 전차가 배치돼 보유고에 일이 생기면 언제든 출동할 태세를 갖추고 있는데요. 포트녹스 자체가 애초 육군 기지라 가능한 일입니다. 포트녹스는 헨리 녹스 장군의 이름을 따 천구백십팔 년 지어졌습니다. 이후 미 정부가 기지 부지 일부를 이전받아 천구백삼십육 년 금보유고를 지었습니다. 외부인이 드나들기 힘들도록 바다와 떨어져 있으면서도 워싱턴은 물론 금융의 중심 뉴욕과 비교적 가깝고 예로부터 숲속 은신처가 많은 지역이라는 점이 부지 선정에 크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포트녹스 보유고는 이, 삼 중의 울타리와 대형 잔디밭으로 둘러싸여 있고 화강암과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외벽에다 강철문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금고문은 두께만 이십일 인치, 무게는 이십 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적어도 공식적으로는 단 한 번의 도난 사고도 없었다고 합니다. 포트녹스가 외부에 공개된 건 천구백칠십사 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당시 의회 대표단과 기자들이 기지를 방문했었는데 기지 극히 일부만 공개됐습니다. 포트녹스는 그전에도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천구백사십삼 년 방문한 게 마지막 공식 방문 기록일 정도로 폐쇄적으로 운영돼 왔는데요. 그래서인지 진짜 금이 거기에 있는 게 맞느냐는 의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언론 공개 당시에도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지만 보유고 자체가 삼 평 정도 되는 작은 방들로 나눠져 있어 단시간 내 전체를 다 둘러보기에는 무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일기 때인 이천십칠 년 재무부 장관과 의회 대표단이 기지를 방문해 금 보유 현황을 확인했지만 언론에 공개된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이후 한동안 사람들의 관심사에서 멀어지나 싶었는데 최근 금값이 상승하면서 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관심을 부채질한 건 트럼프 정부의 실세 머스크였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십칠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포트녹스에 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며 조사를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한술 더 떠 이런 발언까지 했는데요.
We are also going to Fort Knox. I'm gonna go with Elon. Would anybody like to join us? Because we want to see if the gold is still there. We want to see.
그래서 미국에서는 조만간 포트녹스에 대한 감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쯤에서 궁금한 게 그럼 우리나라의 금은 대체 어디에 있느냐는 건데요. 작년 말 기준 한국은행이 보유한 금 보유량은 백사 점 사 톤입니다. 골드바 팔천삼백팔십 개에 이르는 규모인데 이게 우리나라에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어디 있냐면 모두 영국 중앙은행 금고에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한국은행과 미국 뉴욕 연방은행에 나눠서 보관돼 있었는데 천구백구십 년 세계 금 현물 거래의 중심인 영국 런던으로 옮겨갑니다. 아무래도 거래가 활발한 시장에서 보관하는 게 향후 금거래나 달러화 환전 등에서 유리하고 금 대여를 통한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단순 보관료만 받는 뉴욕은행과 달리 영국 중앙은행은 금을 빌려주면 수수료를 얹어줍니다. 물론 이 돈의 대부분은 다시 금 보관료로 빠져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금 보관료만 내는 것보단 낫죠. 그리고 금을 사더라도 비싼 금괴를 멀리 바다 건너 한국으로 옮겨오는 과정 자체가 위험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 그냥 가까운 영국은행에 보관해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싼 금반지를 사서 금은방에 보관한 거랑 비슷한 상황인데요. 자연히 그게 잘 있나 궁금해지기 마련입니다. 국내에서도 그런 의문들이 꾸준히 있어 왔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금이 잘 있나 확인하기 위해 드디어 한국은행 직원들이 멀리 영국까지 날아가 실사를 합니다. 이게 삼십삼 년 만에 처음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금괴 전부를 보지는 못하고 이백다섯 개를 추려 관리번호, 무게, 긁힘 정도 등을 살펴봤는데 다행히 잘 보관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은행의 금 보유량은 이천십삼 년부터 십 년 넘게 그대로인데요. 요즘 금값이 오르다 보니 더 샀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은 측은 금의 가격 변동성이 크고 금보다는 현금인 달러화를 갖고 있는 게 환율 변동 등 리스크 관리에 유리하다는 점을 들어 금 매입에 소극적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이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금 보유량만 놓고 보면 세계 삼십 위권인데요. 카자흐스탄, 알제리보다도 적습니다.
그런데 요즘 글로벌 골드러시가 벌어지면서 최근 외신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냐면 런던에 있는 금들이 또 다른 금거래 주요 시장인 미국 뉴욕으로 가고 있다. 뉴욕이 런던보다 금값이 비싸기 때문입니다. 대형은행들이 금을 싼 곳에서 사들인 뒤 비싼 곳에 되팔아 마진을 챙기는 겁니다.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간 금괴가 팔천 개가 넘는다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금의 대이동을 부추긴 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이었습니다. 트럼프가 금에도 관세를 매길지 모르니 미리 미국으로 옮겨오자는 심리가 작용한 겁니다. 이러다 보니 영국 중앙은행에서 금을 찾는데 수주가 걸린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내가 산 금반지 찾으러 금은방에 갔더니 한두 달은 기다려야 찾을 수 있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좀 찝찝한 상황이죠. 하지만 국제금값이 앞으로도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돼 당분간 이런 상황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